자, 기계 학습과 확산 모델 지문 보자. 자, 첫 번째 단락. 문장이나 영상, 음성을 만들어내는 인공지능 생성 모델 중 확산 모델이야. 그러면 이제 이 글은 확산 모델에 대한 내용이겠네. 확산 모델 동그라미 치고. 자, 확산 모델은 영상의 복원, 생성 및 변환에 뛰어난 성능을 보인다. 확산 모델의 기본 발상은 원본 이미지에 노이즈를 점진적으로 추가하였다가 그 노이즈를 다시 제거해 나가면 원본 이미지를 복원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면 순서가 이런 거지. 첫 번째는 원본 이미지, 그 다음에는 노이즈 추가, 그 다음엔 노이즈를 제거, 마지막은 뭐 하는 거니? 원본 이미지를 복원. 요런 이제 순서에 따르고 있어. 1번, 2번, 3번, 4번 순서다. 과정은 이렇다. 자, 노이즈는 불필요하거나 원하지 않는 값을 의미한다. 말 그대로 원본 이미지에 더해진 게 노이즈가 되는 거지. 자, 원하는 값만 들어있는 원본 이미지에 노이즈를 단계별로 더하면 노이즈가 포함된 확산 이미지가 되고, 확산 이미지 네모 치자. 확산 이미지. 이거. 확산 이미지 네모. 그러면은 원본 이미지가 있고 노이즈를 더한 것은 확산 이미지가 되는 거죠. 그치? 자, 그리고 여러 단계를 거치면 결국 원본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였는지 전혀 알아볼 수 없는 노이즈 이미지가 되고, 그럼 노이즈 이미지 네모. 말 그대로 노이즈가 더해지고 더해져서 더 이상 알아볼 수 없는 게 노이즈 이미지야. 자, 역으로 끊어주자. 역으로. 단계별로 더해진 노이즈를 알 수 있다면 노이즈 이미지에서 원본 이미지를 복원할 수 있다. 노이즈 이미지에서 원본 이미지를 복원하는 것은 좀 반대 과정 되는 거지. 반대 과정. 확산 모델은 노이즈 생성기, 이미지 연산기, 노이즈 예측기로 구성된대. 각각 밑줄 치자. 노이즈 생성기, 이름 그대로 노이즈를 생성하는 기계네. 다음 이미지 연산기, 이름 그대로 이미지를 연산하고 계산하는 장치야. 다음에 노이즈 예측기, 말 그대로 노이즈를 예측하는 장치다. 왜 노이즈를 예측해야 될까? 복원하려면 예측기가 필요하겠지. 그치? 노이즈를 제거하려면 예측을 해야지 노이즈를 제거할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리고 순확산 과정과 역확산 과정 순서로 작동을 한대. 그러면 순서는 순확산, 그 다음 역확산, 이렇게 두 단계야. 자, 먼저 순확산 과정은 가로 묶어주고, 순확산 과정, 먼저 첫 번째 단계네. 순확산 과정은 이미지에 노이즈를 추가하면서 노이즈 예측기를 학습시키는 과정이다. 다시 이름 밑줄 치자. 이때 노이즈 예측기를 뭐 할 때 쓰니?
학습할 때 쓰는 거야. 노이즈 예측기를 가르친 곳이 이 단계가 되는 거지. 자, 첫 단계에서는 노이즈 생성기에서 노이즈를 만든 후, 자, 노이즈 생성기 동그라미 치고 얘는 무슨 역할을 하니? 노이즈를 만드는 역할을 하지. 당연한 얘기지. 따로 줄 필요 없겠어. 줄 칠 필요 없겠어. 자, 노이즈를 만든 후 이미지 연산기가 이 노이즈를 원본 이미지에 더해서 노이즈가 포함된 확산 이미지를 출력한다. 다시 이미지 연산기 동그라미 치고 얘는 무슨 역할을 했니? 그렇지. 확산 이미지를 출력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미지 연산기가 하는 역할인 거지. 그렇지? 노이즈를 원본에 더해서 노이즈가 포함된 확산 이미지를 출력하는 게 바로 얘 역할이 되겠어. 자, 다음 단계부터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든 노이즈를 이전 단계에 출력된 확산 이미지에 더한다. 즉, 확산 이미지가 이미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노이즈를 더하는 거지. 그리고 이 노이즈는 당연히 누가 만들어? 그렇지. 노이즈 생성기가 만들겠지. 그렇지? 생성기가 노이즈를 만들고 이걸 더했어. 자, 이러한 단계를 충분히 반복했대. 그럼 노이즈가 계속 더해졌겠지. 그럼 어떤 이미지가 만들어져? 다시 원본 이미지가 있지. 거기다가 노이즈를 더하면은 무슨 이미지? 확산 이미지. 거기 노이즈를 끝까지 계속 더하면은 원본을 못 알아보잖아. 그럼 그게 무슨 이미지야? 노이즈 이미지. 그렇지, 노이즈 이미지. 그러니까 순서는 이렇게 되는 거야. 원본이 있고, 그 다음에 확산 이미지가 있고, 이게 계속 반복이 되면은, 그렇지, 반복이 되면은 노이즈 이미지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지? 이게 바로 순확산 과정의 내용이야. 자, 그래서 노이즈 이미지가 출력된다. 이때 더해진 노이즈는 크기나 분포 양상 등 그 특성이 단계별로 다르다. 각각의 단계별로 노이즈 크기도 다르고 분포 양상도 다르다는 얘기지, 그치? 크기가 다르다는 얘기는 말 그대로 크기가 다른 것이고, 분포 양상이 다르다는 것은 분포된 위치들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야, 단계별로. 따라서 노이즈 예측기는, 자, 노이즈 예측기 동그라미 치고, 우리 지금 순확산 과정 하고 있었지? 순확산 과정에서는 노이즈 예측기를 뭐 하려고 했어? 학습시켜야 되지, 그치? 그래서 노이즈 예측기는 단계별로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아 이미지에 포함된 노이즈의 특성을 추출하여 수치들로 표현해. 다시 한번, 단계별로 무엇을 입력받는데?
일단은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는 거지. 그렇지. 원본이 아니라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는 거야. 그리고 그 이미지에 포함된 노이즈의 특성을 추출하는데 그것을 수치로 표현했지. 숫자로 표현했다는 얘기야, 수치는. 숫자들로 표현하고 이 수치들을 바탕으로 노이즈를 예측한다. 말 그대로 노이즈 예측기니까 예측을 한 거야. 자, 노이즈 예측기 내부의 이러한 수치들을 잠재 표현을 한다. 그러면 다시 잠재 표현이란 곧 뭐니? 그렇지. 그리고 이 수치는 무엇의 수치? 그렇지. 노이즈의 수치. 그렇지. 그래서 앞으로 잠재 표현이라고 나오면 아, 이건 노이즈의 수치다. 노이즈의 특성을 수치로 표현한 것이다. 이게 바로 잠재 표현이다. 둘은 이제 같은 말이야. 자, 노이즈 예측기는 잠재 표현을 구해. 바꿔 얘기하면 노이즈 특성의 수치를 구하고 노이즈를 예측하는 방식을 학습한다. 여기까지 됐지? 오케이. 자, 노이즈 예측기의 학습 방법은 기계 학습 중에서도 지도 학습에 해당된다. 지도 학습, 말 그대로 가르쳐주는 학습이지. 자, 지도 학습은 학습 데이터에 정답이 주어져 출력과 정답의 차이가 작아지도록 모델을 학습시키는 방법이다. 다시, 정답은 이미 주어져 있지. 그치? 그래서 출력값이 있고 정답값이 있는데 그 차이가 작아지도록 만드는 게, 이 둘이 최대한 같아지도록 만드는 게 지도학습의 내용이네. 자, 노이즈 예측기를 학습시킬 때에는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들어준 노이즈가 정답이래. 다시 정답 동그라미 치고 무엇이 정답이야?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들어 넣어준 노이즈가 정답이야. 그렇지? 그리고 정답의 내용은 꼭 확인해야 돼. 다음에 이 노이즈와 다음에 예측된 노이즈 사이의 차이가 작아지도록. 그러면 예측된 노이즈는 이것은 정답과 출력 중에 어디에 들어가겠니? 출력이 되는 거지, 그렇지? 이 둘의 차이가 작아지도록. 우리 출력과 정답의 차이가 작아지도록 했으니까 정답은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들어준 거고, 그다음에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출력값이 되는 거지. 이 둘의 차이가 줄어들도록 그렇게 학습시킨다. 여기까지 됐니? 오케이. 자, 다음 단락. 자, 이번 역확산 과정 나왔으니까 끊어주고 여기도 가로 묶어주자. 이 다음부터 역확산 과정이니까 확산이 역으로 나니까 이번에는 노이즈를 더하겠어, 빼겠어? 노이즈를 빼는 단계지. 노이즈를 빼면 최종 결과는 원본 이미지가 돼야 돼. 그렇지. 자, 들어보자. 자, 노이즈 이미지에서 노이즈를 제거하여 원본 이미지를 복원하는 과정이다. 즉, 순서가 노이즈 이미지에서 시작을 해서 원본 이미지로 돌아가는 과정이지. 이렇게 순서가 이루어진다. 과정이. 자, 노이즈를 제거하려면 이미지의 단계별로 어떤 특성의 노이즈가 더해졌는지 알아야 하는데 이 노이즈를 알 수 있는 게 누구겠어?
아, 이게 노이즈다 하고 알아내는 거 누가 해야 돼? 예측기가 하겠지. 그렇지. 그래서 예측기가 이 역할을 한다 할 때 노이즈 예측기 동그라미 치고, 여기서 역확산 과정에서 노이즈 예측기가 하는 일은 단계별로 어떤 특성의 노이즈가 더해졌는지 알아내는 것을 노이즈 예측기가 하는 거야. 이제 뺄 때는 노이즈 예측기가 노이즈를 예측하고 빼는 거지. 자, 노이즈 이미지 또는 중간 단계에서의 확산 이미지를 노이즈 예측기에 입력을 하면, 다시 노이즈 이미지를 입력할 수도 있겠지? 혹은 확산 이미지를 입력할 수 있어. 자, 이렇게 입력하면 이미지에 포함된 노이즈의 특성을 추출하여 잠재 표현을 구해. 잠재 표현이 뭐였니? 노이즈 특성을 수치화한 것. 자, 이 노이즈의 수치를 구하고 이를 바탕으로 노이즈를 예측한다. 이름 그대로 노이즈 예측이니까 노이즈를 예측을 했어. 자, 이미지 연산기 동그라미 치고. 자, 이미지 연산기는 입력된 확산 이미지로부터 이 노이즈를 빼. 여기서 말하는 이 노이즈는 어떤 노이즈니? 그렇지. 잠재 표현에 해당되는 노이즈지. 즉, 예측기가 예측한 노이즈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예측한 노이즈를, 이 노이즈를 빼서 현 단계에 노이즈를 제거한 확산 이미지를 취약한다. 즉, 노이즈 이미지에서 노이즈를 뺐으니까 또 다른 확산 이미지가 만들어졌겠지. 확산 이미지의 이런 단계를 반복하면, 이런 단계라는 것은 노이즈를 빼는 단계지. 노이즈 제거 단계. 제거를 반복하면 결국 노이즈가 대부분 제거되어 원본 이미지에 가까운 이미지만 남게 된다. 즉 원본 이미지가 복원이 된 거네. 자, 한편 많은 종류의 이미지를 학습시킨 후 학습된 이미지의 잠재 표현에 고유 번호를 붙이면, 우리 잠재 표현 노이즈의 수치였지. 그치? 노이즈 수치. 수치에 고유 번호를 붙여. 고유하다 나왔으면 다른 애들과 차별이 되지. 이런 고유한 번호를 붙이면 역확산 과정에서 이미지를 선택하여 생성할 수 있다. 그치? 뭐 1번부터 10번 이미지 중에 뭐 5번 이미지만 뺀다던가 이런 식으로 선택하여 생성할 수 있다. 또한 끊어주자. 또한 잠재 표현의 수치들을 조정하면, 우리 잠재 표현의 수치들, 이 숫자들은, 이 수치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었어? 노이즈마다 고유한 무엇이 있었지? 노이즈마다 다른 크기나 혹은 분포 양상이 담겨 있었지. 그치? 이걸 조정하는 거야. 즉 노이즈의 크기를 조정하는 것이고 노이즈의 분포, 위치를 조정하는 거지. 이걸 조정하면 다른 특성의 노이즈가 생성되는 거 납득되겠어? 그치, 납득되겠지. 자, 그래서 여러 이미지를 혼합하거나 실제 하지 않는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 요즘 AI 이용해가지고 막 이렇게 새로운 사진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 그런 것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 오케이. 자, 됐으면 자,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학생이 윗글을 읽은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확산 모델이 지도 학습했니? 지도 학습이 뭐였지? 그렇지. 정답 미리 주는 거지. 정답 미리 주는 거. 자, 이것을 사용한다는 점에 주목을 하고 지도학습 방법이 확산 모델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하며 읽었다. 그렇지. 뭐 지도학습 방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도 우리 윗글에서 확인할 수가 있지. 그렇지. 지금 노이즈 생성기에서 만들어준 게 노이즈가 정답이었고, 그렇지? 예측기에서 예측한 게 출력값이었는데 이 둘이 같아지도록. 자, 다음 2번. 확산 모델이 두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진다. 확산 모델이 어떤 과정과 어떤 과정이 있었는데? 그렇지. 순확산과 그 다음에 그렇지. 역확산 과정이 있었지. 그렇지. 순확산, 역확산 과정. 이렇게 두 가지 과정으로 이루어진다는 주목하고 두 과정 중 어느 과정이 선행돼야 되는데? 그렇지. 순확산 과정이 선행돼야 되겠지. 순확산. 그래서 잘 살폈다. 동그라미. 다음 3번. 확산 모델에서 노이즈의 중요성을 파악했다. 노이즈 중요하지? 그렇지? 자, 그리고 사용되는 노이즈의 종류가 모델의 성능, 우리 노이즈가 다 달랐는데 모델의 성능에 영향을 주고 있니? 그건 아니지. 그렇지. 성능에 영향을 주진 않아. 답은 3번. 자, 뭐 나머지 선택지 넘어가도록 할게. 자, 다음 문제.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1번. 노이즈 생성기 만드는 애였지. 얘는 순확산 과정에만 작동하는 거 같니? 순확산 과정에 일단 쓰이니? 그렇지. 만들어야지 노이즈를 더할 수 있으니까. 역확산 과정에서는 노이즈를 만들 필요가 있니? 없지. 그렇지. 그래 순확산 과정에서만 이거 적절한 표현이지. 역확산 과정에서는 노이즈를 뭐 하기만 해?
제거하기만 한단 말이야. 그래서 만드는 애는 필요가 없단 말이야. 그렇지. 답이 1번이 답이었어. 뭐 됐니? 오케이. 자, 요거 3번, 4번에서, 3, 4번에서 오답이 많이 좀 나와가지고 3, 4번까지 볼게. 자, 이미지 연산기와 노이즈 예측기는 모두 확산 이미지를 출력한다라고 했는데, 이미지를 출력하는 건 누구니? 그렇지. 이미지 연산기에서 할 일이지. 그렇지. 노이즈 예측기는 노이즈를 배우고 학습하고, 그 다음 노이즈가 뭔지 예측하는 역할만 하는 거지. 다음에 4번, 노이즈 예측기를 학습시킬 때니까 순확산 과정이겠지. 자, 이럴 때 예측된 노이즈가 정답이었니? 아니지, 그치. 예측된 노이즈가 정답이 아니었어, 그치. 노이즈 생성기에서 생성한 노이즈가 정답이었지, 그치. 자, 그러면 이 문제 다 됐어? 오케이. 나머지 선택지 더 볼 거? 없고, 오케이. 넘어가자. 다음 12번. 잠재 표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1번. 잠재 표현의 수치들을 조정하면 여러 이미지를 혼합할 수 있다. 그렇지. 마지막 단락에 나왔던 내용이니까 금방 기억나네. 다음에 2번. 역확산 과정에서 잠재 표현이 다르면, 잠재 표현이 다르다는 얘기는 노이즈 수치가 달라진 거지. 이러면 예측된 노이즈 다르겠지. 그렇지. 다르다 동그라미. 다음에 3번. 확산 모델의 학습에는 잠재 표현을 구하는 방식이 포함되어 있다. 잠재 표현은 우리 수치 이거 구해야 되지. 누가 잠재 표현을 알아내? 그렇지. 예측기가 할 일이지. 그렇지. 포함이 돼 있어야 되겠지. 다음 4번. 잠재 표현은 이미지에 더해진 노이즈의 크기나 분포 양상, 크기나 분포 양상에 따라 다른 값들이 얻어진다. 그렇지. 값들이 달라. 수치가 달라지지. 다음 5번. 잠재 표현은 노이즈 예측기가 원본 이미지를 입력받아. 다시 노이즈 예측기가 원본 이미지를 입력받아 노이즈의 특성을 추출한 결과에 따라 하는데, 우리 생각해봐. 원본 이미지를 입력받았는데 이 원본 이미지에는 노이즈가 있어 없어? 없지. 그렇지. 이걸 입력받으면 노이즈 특성을 추출할 수가 없어. 그렇지. 어떤 이미지를 받아야 돼? 그렇지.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아야지만 노이즈가 담겨있겠지. 그래서 답은 5번 답이 되겠다. 이 문제가 됐나? 오케이, 다음 거. 자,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들어보자. 이 문제가 살짝 복잡했는데, 자, A 단계는 확산 모델 과정 중 한 단계이다.
그러니까 순확산일 수 있고 역확산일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기역은 원본 이미지다. 기역은 딱 보니까 강아지 그림이고 원본. 그 다음에 니은은 확산 이미지 중에 하나며, 이건 확산 이미지. 즉, 노이즈가 첨가된 거지. 그 다음에 디귿은 노이즈 이미지다. 디귿은 무슨 그림인지 전혀 알 수가 없지. 노이즈 이미지. 가는 이미지가 A 단계로 입력되는 부분이고, 나는 이미지가 A 단계에서 출력되는 부분이다. 즉, 순서는 이렇게 넘어간다. 가에서 A로, 그 다음에 나로 이 순서로 가게 되겠어. 똑같 됐지? 오케이. <clears throat> 순확산 과정이면은 점점 노이즈가 더해질 것이고, 역확산 과정이라면 점점 노이즈가 제거가 되고 있겠지, 그치? 여기까지 됐니? 오케이. 자, 들어가자. 자, 가의 기역이 입력된데, 가의 기역이 원본이 입력됐다는 얘기는 이 얘기는 즉 순확산이다, 역확산이다. 가장 시작이 원본이잖아. 원본으로 시작하면 순확산이야, 역확산이야? 그렇지, 이거 순확산 단계란 얘기야. 순확산이라면 A 단계의 이미지 연산기, 말 그대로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기계지. 자, 이미지 연산기에서는 기역에 노이즈를 더하겠군. 그렇지. 노이즈를 더해서 만들어 출력이 되겠지. 1번들 됐니? 오케이. 자, 다음 2번 넘어가자. 나에서 디귿이 출력된다면서 마지막 단계에서 디귿이 노이즈 이미지가 출력됐다는 얘기는 이거 순확산이다, 역확산이다. 다시 이 나에서 출력된 게 노이즈 이미지지. 자, 노이즈 이미지가 출력했어. 노이즈 이미지가 만들어졌다고. 노이즈 이미지를 만드는 과정은 순확산이야, 역확산이야? 그렇지, 순확산이지, 그렇지. 또 순확산 단계다. 자, 그렇다면 A 단계의 노이즈 생성기에서 노이즈 생성기는 무슨 역할을 하니? 노이즈를 만들지, 그렇지. 그래서 노이즈 생성기에서 생성된 노이즈가 이미지 연산기에서 확산 이미지에 더해지는 거 맞겠지, 그렇지. 노이즈 생성기는 노이즈를 만들고 이미지 연산기는 노이즈를 더해서 확산 이미지를 만드니까 2번도 적절하지. 여기까지 됐니? 오케이. 다음 3번. 자, 순확산 과정에서 가에 니은이 입력됐다면, 여전히 이것도 순확산 과정이지, 그치? 근데 가에 니은이 더해졌다는 얘기는 가가 확산 이미지라는 얘기야, 그치? 자, 이것이 입력된다면 A 단계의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이미지 연산기에 입력되었군 라고 했어. 다시 우리 이미지 연산기에 입력되는 노이즈는 말 그대로 노이즈가 입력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이 노이즈는 누가 만들어야 돼?
그렇지. 노이즈 생성기가 만든 노이즈가 들어가야 되는 거지. 예측기가 아니라 생성기에서 생성한 노이즈가 이미지 연산기 입력이 돼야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겠네. 이렇게 됐니? 오케이. 그러니까 과학기술 지문은 과정이 기본적으로 나오고 이 과정에서 이 부품들의 역할은 무조건 출제 요소야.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읽어주면 돼. 자, 나머지 4번, 5번까지 좀 보자. 역확산 과정에서 가의 디귿이 입력됐대. 다시 이번엔 역확산 과정이지. 근데 가의 디귿이 입력됐다는 얘기는 가의 노이즈 이미지가 입력된 거지. 그리고 이제 노이즈를 빼야 되겠지. 무슨 과정이니까? 역확산 과정이니까 노이즈를 빼야 돼. 자, 그렇다면 자, A 단계의 이미지 연산기에서는 디귿에서 노이즈를 뭐 하겠어? 빼겠지, 그렇지. 뺀다, 동그라미. 다음 5번. 역확산 과정에서 나의 니은이 출력됐대. 나에서 확산 이미지가 출력된 거지. 그치. 그러면 당연히 노이즈를 빼가지고 디귿이 나온 거지. 노이즈를 빼가지고 디귿이 나온 거야. 자, 그렇다면 A 단계의 노이즈 예측기에서 예측한 노이즈가 이미지 연산기 입력이 되겠지. 그렇지. 그리고 그 값을 빼면 되는 거지. 동그라미. 여기까지 됐나? 오케이. 됐다.